꽃미남 분식집 우리는 영업 중. 네. 아니요.
꽃미남 분식집 우리는 영업 중. 어이구, 음이 안 돼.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현이 먼저 할까요? 그럼 다시 이걸로. 죄송합니다.
꽃미남 분식집 우리는 영업 중. 오케이. 오케이.
꽃미남 분식집 우리는 영업 중.
죄송해요. <laughs> 너무 작았죠? 작가님 저 쳐다보시면 안 돼요. <laughs> 제일 무서워요.
꽃미남 분식집 우리는 영업 중. 어머 이상했는데. 네, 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진짜 할 수 있어요. 진짜.
네.
오늘은 네.
네.
아, 네.
네, 오늘은 제가 오늘이 무슨 날이죠, 현재 씨?
아, 오늘은 무슨 날이죠? 현재 씨?
오늘은 무슨 날이죠? 니우 씨?
오늘은 무슨 날이죠, 에릭 씨?
오늘은 행복한 날이죠. 오늘 영업할 때 맡은 포지션이 어떻게 돼요?
네.
저는 이제 서빙을 맡았는데요.
네.
네. 서빙을 맡았어요.
서빙 배우신 적 있나요?
서빙 배운 적은 없지만 제 몸에 이미 서빙이 배어 있기 때문에 <laughs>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좋다. 오늘 좋다.
이야, 아무 말이죠. <laughs> 자, 알바.
몸에 서빙이 배어 있다.
이제 포지션이 서빙이신데요.
양념이 잘 배어 있군요.
포지션이 서빙이신데.
네.
<laughs> 진행해.
포지션이 서빙이신데 알바 경험이 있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알바 경험이 없지만 아까 말했다시피 몸에
네. 네.
양념이 잘 배어.
네, 양념이 잘 배겨 있어서 서빙 실력이 아주 뛰어나다고 할 수 있죠.
와. 잠시만요. 저 카메라 이쪽으로.
네.
잔치 열렸네, 잔치.
리액션이 대박이신데요. 뉴씨, 그렇게 어떻게 그렇게 리액션이 좋을 수가 있습니까?
자, 내가 진상이야.
제가 아, 제가 해야죠. 형이
왜? 형이 진상 손님. 너가 이제 서빙하고 관리하는 매니저.
네.
왜 이렇게 더워요?
사람이 많아가지고 에어컨 최대한 낮게 틀고 있는데.
그럼 사람을 적당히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뭐 하는 거야 지금?
죄송합니다.
사장 불러.
사장이요?
<laughs> 아니야, 아니 그러면 어떡해. 사장 불러라 하면은 최대한 사장님 부르면 안 돼. 왜냐? 무섭기 때문에. <laughs>
상황극?
상황극 좋다.
상극 하면 또 한번 케빈 상황 해볼래?
상황이요?
아, 해본 적 있어?
그러니까 연기하는 거?
그렇지.
제가 손님 할까요? 손님 one two, 손님 one two. 하나, 둘, 셋. 아저씨. 무슨 김말이 튀김 이렇게 생겼습니까? 이게 무슨 통닭도 아니고? 이게 뭐죠?
아, 죄송합니다 손님. 혹시 다시 드릴까요?
네, 빨리 다시 해주세요.
아니 근데 꽃미남이 서빙한다길래 왔는데 꽃미남 어디 있는 거야 대체?
꽃미남이요?
꽃미남 어디 있어요? 꽃미남이 안 보이잖아.
아, 그거는 제가 어떻게 뭐라고.
내가 방송을 보고 왔는데 꽃미남이 없잖아, 꽃미남이. 이 음식은 그렇다 쳐요. 근데 꽃미남이 어디 있는 거야? 내가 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어? 어디 있는 거야 꽃미남이 대체? 어? 나는 꽃미남 보러 왔는데 어?
맞추지 못하겠다.
재미도 없다.
진짜.
저희한테 가서 하고 와야겠다.
아니 대체 꽃미남이 음식 한다길래 왔는데 꽃미남 어디 있는 거야?
꽃미남 있습니다. 꽃미남 있습니다. 오,
잘생겼네.
죄송합니다.
학생 잘생겼네.
죄송합니다.